날개 심어서 먹는 날개 심어서 먹는.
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자, 오늘 먹어볼 건 아이배냇 베베 순살 짜장면, 어, 쌀로 만든 짜장면 제품 되겠습니다. 쌀로 만든 면 우리밀 춘장 제품 해가지고요. 저번에 그 대형마트에서 요 개당 삼천오백 원 킴스클럽에서 구입한 제품인데 아이들 먹는 그런 제품이고요. 우리 민서가 오늘 지금 저기 병원에 갔다 왔는데, 어, 마침 또 저기 뭐야 알레르기가 있어가지고 의사 선생님이 먹는 거 좀 조심하라고 그러는데 잘 됐더라고요. 하여튼 이렇게 우리밀 춘장 되어 있는 제품이고요. 이거 아기들 거라서 좀 싱겁습니다. 싱겁고요. 조리하시는 방법은 이렇게 해서 오, 육 분 동안 면 익히신 다음에 소스 넣고, 어, 비벼 드시면 되겠고요. 자, 순살 짜장면 제품 되겠습니다. 좀 가격은 비싸긴 한데 십이 개월부터. 근데 안 먹을 것 같아. <laughs> 맛없다고. 자, 팔십 그램에 백팔십일 킬로칼로리고요. 어, 면 중에서 쌀이 구십사 퍼센트, 우리밀 춘장 들어가 있는 제품 되겠습니다. 영양성분 보시게 되면, 어, 당류 얼마 없고요. 음, 지방, 포화지방 뭐 다 낮죠. 맛이 없다는 얘기죠. <laughs> 아이배네. 아, 아이들도 먹고 살기 힘들겠어. 자, 이렇게, 어, 짜장 소스 이렇게 액상으로 들어가 있고요. 요거, 어, 당면 같은 거, 자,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자, 조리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리, 조리도 해갖고 왔고요. 면 삶아갖고 애 먹는 거라서 조금 찬물로 살짝 씻었습니다. 씻었고요. 자, 자, 소스가, 자, 액상 소스인데요. 자, 애들 거라서 좀 싱거운 짜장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자, 하여튼 뭐 우리밀이라서 의사 선생님이 좀 먹는 거 조심하라고 됐는데 뭐 우리밀에다가 또 순한 뭐 그런 방식이어서 그럴 것 같고요. 민서야, 일로와. 짜장면 먹자. 짜장면. 자, 삼촌, 삼촌 한 젓가락만 먹어볼게요. 예? 살짝 맛만 보자. <laughs> 음? 좀 싱겁고. <laughs> 자, 우리 민서. 자, 자, 여기 앉으세요. 자, 응, 갖다 줄게. 어, 요거 한 젓가락만 먹고 갖다 줄게. 응, 민서 짜장면. 삼촌 뽀로로 갖다 줄 테니까 민서 먹어. 응, 그건 괜찮아. 야야, 그건 <laughs> 짜장면 먹어보세요. 진짜 안 뜨거워.
음, 음,
아, 삼촌이 한 입 떠줄게.
음,
이거 먹고 힘내서 빨리 아야, 아야 끝내자. 아, 알았어.
음.
줄게.
오빠 저 빼줬어.
어. 아, 오빠, 오빠 못 뺏게 할게, 삼촌이. 어. <laughs> 아, 어우. <laughs> 자, 이제 민서가 먹어. 민서가 먹으세요. 삼촌이 뽀로로 갖다 줄게요. 응? 여기, 여기다 놓고 보면서 먹자. 자, 삼촌이 먹여줘요. 민서가 먹을래요? 정신없어. <laughs> 삼촌이 먹여줄까요? 아, 새끼.
아니, 내 달래.
어, 알았어. 네가 하세요.
아니야, 여기다.
뭐? 응, 삼촌이 들고 있을게.
아니야, 여기다. 왜, 아, 으, 왜, 아우, 왜, 아우, 아이, 저, 저.
알았어요.
왜, 나, 저, 왜, 아우, 왜, 아, 으, 왜, 아우, 왜, 아우, 아이, 저, 저.
아유. 자, 빨리 먹어. 불, 불면 맛없어요, 민서야. 불 끄고 자시고 할 것도 없긴 한데.
어, 내 달래, 어, 내, 아, 내 달래, 내 달래, 내 달래, 내 달래.
한 입만. 알았어, 알았어. 너 혼자 먹어. 너 혼자 먹고 너 혼자 방송해라. 먹으면서 하세요, 민서. 안 하면 삼촌 뺏어간다. 우! <laughs> 아, 오빠보다 더 맛있게 먹는데?
아, 여기다.
아, 여기다 놔. <laughs> 알았어요. 예. 에, 우리 연서도 옛날에 어렸을 때 요만할 때 책상 위에 올라가서 놀고 그랬는데. 김현서, 너 어렸을 때 삼촌 책상 위에 앉아서 똥 싼 거 기억나 안 나? 어? <laughs> 난리가 없지 뭐. 에휴.
민서 아까 똥 쌌는데.
그 똥 아니야. 장난감 똥.
에이, 뭐야.
민서 맛있게 먹으세요. 그래도 저기 안 먹을 줄 알았, 저기 좀, <laughs> 좀 제 입맛에는, 어른 입맛에는 영 아니어서 못 먹을 줄 알았더니 좋아하네요. 예. 민서, 민서 빨리 먹으면서. 이거 안 먹으면 아야에서 병원 또 가야 돼.
아니야.
어, 그러니까 많이 먹어야지.
식단하셔.
어, 알았어요. <laughs> 삼촌이 한 입 줄까?
아니야, 내 달래.
어, 알았어. 어. 어휴, 맛있게도 잘 먹는다. 자, 민서야 이제 아프지 말고요. 빨리 나으세요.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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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아니에요.
<laughs> 네, 맛있게 드세요. 예, 잘 먹으니 다행이고요. 하여튼 뭐 아이들 위해서 좀 맛은 조금 떨어지겠지만 좀 자극적인 것보다 이렇게 드시는 것도 좋을 것 같으니까 참고하셔서 잘 먹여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구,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